경찰 내사 종결 통지를 받은 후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나요? 경찰 내사 종결 통지는 해당 사건에 대해 더 이상 수사가 진행되지 않음을 알리는 공식 통지이며, 이 통지를 받으면 먼저 내용과 이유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. 만약 내사 종결 사유가 불충분하거나 억울함이 있다면 재정신청이나 고소인 이의신청 등 법적 절차를 고려할 수 있으며, 내사 종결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에는 변호사와 상담하여 다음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내사 종결 이후에도 피해 구제나 민사소송 등 별도의 법적 조치를 진행할 수 있으니 상황에 맞게 신중히 판단하셔야 합니다. 내사 종결 통지는 경찰 단계에서 수사가 종료되었음을 알리는 것이지만 형사 절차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므로 필요한 경우 즉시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받으시길 권합니다.